구약성경 신명기 오 장 육 절 칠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오 장 육 절 칠 절 말씀을 통하여 제일 계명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율법을 모세를 통하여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배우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 가장 먼저 십 계명을 말씀하시는데요. 가장 먼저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어떤 관계에서 시작되고 있는지 말씀하십니다. 자, 육 절 말씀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분이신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애굽 땅에서 애굽의 종이었던 너와 그 집을 구원하신 분이다 라고 시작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이 구원하시기 전에 이스라엘은 어, 누구의 종이었습니까? 또 우리는 어, 누구의 종이었습니까? 애굽 바로왕의 종이었던과 동일한 삶을 살고 있었다는 겁니다. 바로의 종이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살았습니까? 자, 바로왕은 날로 생육하고 번성하여 강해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게 했습니다. 그래서 괴롭게 했던 왕이었습니다. 오직 당신 그 바로 왕만을 위하여 성을 짓게 했던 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학대했고요. 그것도 모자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어난 모든 남자아이들을 나일강에 던져 죽였던 끔찍한 왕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이 바로 왕을 섬겼을 때, 그 바로 왕의 종이었을 때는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매일 탄식했고요. 매일 울고 불고 부르짖으며 살았습니다. 그런 바로 왕의 종이었던, 그런 바로 왕을 예배하고 섬겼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구원해 내셨다는 겁니다. 관심 있게 살펴볼 단어가 하나 있는데, 구원의 범위가 나라는 단어가 아니라 집이라는 개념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나 하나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실제로 나를 통하여 온 집을 인도하여 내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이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잘 듣고 잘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나와 내 집을 구원하신 분이라는 그 사실 위에서 이 율법을 시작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십계명의 관계는 하나님과 내가 어떤 관계인지, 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분이지, 그 확신과 믿음에서 이 말씀이 시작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십계명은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집니다. 우리는 비록 바로왕은 아니지만 죄의 종노릇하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우상을 섬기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헛된 것을 예배하고 헛된 것을 가지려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나를 통해서 우리 집을 구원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구원할, 구원이 나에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온 집과 온 열방을 구원하신 것을 믿는다면 마땅히 이 십계명을 듣고 그 십계명을 지켜 나가기를 하나님께서 강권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구원하신 백성들은 어떤 계명으로 시작해야 되는가? 자, 칠 절 말씀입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하나님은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신 것을 정말 믿는다면 절대로 하나님과 내 사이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는 겁니다. 이것은 결코 무리한 요구나 결코 지키기 대단히 힘든 명령이 아니라 마땅히 당연히 지켜야 될 최소한의 계명입니다. 특히 우리말 번역 과정에선 생략되었지만 히브리 성경에 보면 너는 내 앞에서 혹은 너는 내 얼굴 앞에서라는 구절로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어, 결혼의 관계로 어, 이해하면 좋습니다. 신랑 신부가 사랑하여 맺어진 부부 사이에 최소한의 최소한 이 부부 관계, 이 결혼 생활을 깨지 않기 위해서 마땅히 지켜야 될 의무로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결혼한 신랑이 어느 날 신부 앞에 다른 여자를 데리고 와서 그 사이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야 라는 그 얼굴을 들이민다면 여러분, 이 결혼 관계가 유지될 수가 있겠습니까? 실제로 하나님은 어, 그렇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다른 얼굴, 다른 무언가가 어, 껴들어드는 것, 우리 스스로 하나님 앞에 다른 것을 가져와 내가 더 사랑하는 것이라고 그 얼굴을 보여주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싫어하셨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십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받는 그 시간이 어, 잠시였는데도 그 시간이 더딤을 보고 금세 하나님과의 관계를 스스로 깨는 우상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그날 아론은 백성들이 가지고 온 금으로 금송아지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너희를 인도해낸 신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하나님 앞에서 금송아지, 신, 금송아지 상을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하며 먹고 마시며 일어나 뛰어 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하나님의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수많은 이적과 기적으로 이곳에 인도해냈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것이 하나님이고 이것이 우리가 신을 섬기라며 하나님 앞에서 다른 신을 섬기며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뛰어놀기까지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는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나님은 첫 계명조차 지키지 못한 그들을 진멸하고 모세야, 나 너 하나면 족하다. 너로 다시 시작하자 말씀하셨습니다. 언제나 하나님과 얼굴을 대면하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 아무것도 두지 않은 그 모세로 다시 시작하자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다행히 그날 모세의 중재로 하나님이 다시 기회를 주셨지만 그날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괴로우셨겠습니까? 여러분, 시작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이 첫 계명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분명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내 손으로 깨어버린다면 이 말씀과 이 율법이 시작될 수 없다는 겁니다. 내가 그분의 얼굴 앞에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나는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는지 아니면 하나님보다 내가 사랑하고 내가 좋아하고 내가 원하는 그 무언가를 끊임없이 바라보고 살아가는지, 우리가 최소한 하나님만 섬기기 위해서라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의 얼굴만 바라보는 그 사랑의 관계 속에서 말씀이 또 이 하나님이 주신 율법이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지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왜 들리지 않을까? 하나님의 말씀이 왜 순종되어지지 않을까? 오늘 하나님과 나 사이에 무엇이 가로막고 있는지 저와 여러분이 그 우상들을 제거해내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육 절 말씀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 여호와라. 먼저 하나님께 감사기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내 집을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나와 내 집을 죄의 종노릇하던 삶에서 구원해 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이루신 이 놀라운 역사와 이 놀라운 사랑에 먼저 감사기도 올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칠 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하나님, 헛된 우상을 섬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는 그 무엇이 있다면 하나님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 주시옵소서. 오직 오늘 하루 하나님의 얼굴만, 하나님만 바라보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여러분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 기도하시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섬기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하시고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